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24일 수요일 성 바르톨로메오 사도 축일입니다. 바르톨로메오 사도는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 갈릴레아 카나 출신입니다. 빌립보 사도가 인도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된 나타나엘과 동일 인물로 여겨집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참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교회의 전승에 따르면 바르톨로메오 사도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 인도와 터키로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아르메니아에서 순교하였습니다. 오늘 제1독서인 요한묵시록의 말씀에서 요한은 천사에게 이끌려 하늘로부터 하느님에게서 내려오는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봅니다. 도성 성벽의 12초석 위에는 12사도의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빌립보에게 이끌려온 나타나엘에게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시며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그들이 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제1독서는 요한묵시록의 말씀입니다. 천사가 나에게 말하였다. 이리 오너라. 어린 양의 아내가 될 신부를 너에게 보여주겠다. 이어서 그 천사는 성령께 사로잡힌 나를 크고 높은 산 위로 데리고 가서는 하늘로부터 하느님에게서 내려오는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도성은 하느님의 영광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광채는 매우 값진 보석 같았고 수정처럼 맑은 벽옥 같았습니다. 그 도성에는 크고 높은 성벽과 12 성문이 있었습니다. 그 12 성문에는 12 천사가 지키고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들의 12 지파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었습니다. 동쪽에 성문이 셋, 북쪽에 성문이 셋, 남쪽에 성문이 셋, 서쪽에 성문이 셋 있었습니다. 그 도성의 성벽에는 12 초석이 있는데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요한복음입니다. 그때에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 말하였다. 우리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예언한 자들도 기록한 분을 만났소. 나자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분이시오. 나타나엘은 필립보에게 나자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소? 하였다. 그러자 필립보가 나타나엘에게 와서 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당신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이르셨다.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느냐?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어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어서 오늘의 묵상입니다. 성서학자들은 나타나엘과 바르톨로메오를 같은 사람으로 봅니다. 나타나엘은 그의 고유한 이름으로 하느님의 선물이라는 뜻이고, 바르톨로메오는 부친의 이름을 기억하는 방식에 따라 붙여진 이름으로 톨마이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나타나엘은 동료 필립보를 통하여 예수님을 만납니다. 많은 이가 이런 방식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제자가 됩니다. 처음에 빌립보가 나타나엘에게 성경에서 예언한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이시라고 예수님을 소개하자 나타나엘은 의심합니다. 나타나엘은 성경을 아는 사람이었고 메시아는 자신의 고향인 카나나 나자렛과 같은 갈릴레아의 작은 고을이 아니라 유다 지방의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메시아가 갈릴레아에서 나올 리가 없지 않는가? 성경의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에서 그리고 다윗이 살던 베들레헴에서 나온다고 하지 않았는가? 나타나엘이 그 아래에 앉아 있었다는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집 앞마당에 무화과 나무를 심고 그 아래에서 성경을 읽는 것을 아름다운 이상으로 간직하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올바르고 참된 이스라엘 사람은 하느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을 알아차릴 때 자신의 생각을 접고 그분의 계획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메시아에 대한 나름의 생각과 기대가 있었던 나타나엘도 예수님을 뵙고 마음을 바꿉니다. 하느님의 계획이 사람의 생각이나 기대와 다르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받아들입니다. 나타나엘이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하자 예수님께서는 이것은 시작일 뿐 앞으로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곧 하느님과 사람 사이의 새로운 통교를 체험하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먼 옛날 야곱의 꿈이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에게 현실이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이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동료들 안에서 만나고 체험하며 그분과 살면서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그분의 계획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통하여 하느님 아버지께 나아갑니다.